지난 겨울부터 그냥 하나 둘 뜨다가 유튜브 보고 배우면서 여러 가지 뜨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계속 뜨게 됐습니다. 지금 뜨는 거는 간단하게 뜨는 제일 왕초보들 뜨는 꽃 모양, 뭐 이쁘게 이래 막 무늬 들어가는 거 하고 재미를 붙여가지고 뜨고 앉았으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재밌습니다. 이게 사용을 해보니까 퐁퐁이나 이런 이제 세제를 묻혔을 때 거품도 잘 나고 간단한 기름기 살짝 있는 그런 거는 저 수세미만으로도 이게 기름기가 제거가 되더라고요.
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데 잘 못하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기회가 있어서 예전에 뭐 학교 다닐 때 실력으로 하고 있습니다.
이번 기회에 수세미를 이제 재능기부를 하게 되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예쁘고 하는 것도 보니까 좀 뿌듯하고 뭐 할머니들한테 주면은 또 되게 좋아할 것 같고 되게 뿌듯합니다. 다음에 우리 9월 18일 날 행사 있을 적에 나눔을 하려고 그러는데 좀 넉넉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200개 정도 했는데 그거 갖고 부족하지 않을까 싶으네요. 활용도도 많고 장식으로 해도 괜찮고 이쁜 것 같아요, 요 모양이. 그래서 요 모양으로 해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남하면 주민자치회!